안녕하세요. 에스라 성경학교의 홍순화 목사입니다. 기브온은 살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속이고 언약을 맺어 멸망되지 않은 성읍입니다. 기브온은 아모리 연합군의 공격을 받았으나 이스라엘의 도움으로 구원을 받은 성읍입니다. 기브온은 여호수아의 군대가 승리할 때 태양과 달이 멈추는 기적이 일어난 곳입니다. 기브온에서의 승리로 인하여 이스라엘은 가나안의 중심 지역을 점령하게 되었습니다. 기브온은 교통의 요지이기 때문에 많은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후에 솔로몬은 기브온에 있는 산당에서 일천번제를 드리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기브온을 찾아 성경 속으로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기브온은 예루살렘에서 북서쪽으로 약 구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는 성읍입니다. 이곳은 이스라엘이 패전한 후에 다시 공격하여 함락시킨 아이성보다 더 큰 성읍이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 십 장 이 절에 보면 기브온은 왕도와 같은 큰 성임이요 아이보다 크고 그 사람들은 다 강함이라고 기록된 곳입니다. 기브온은 그 주위에 있는 그비라, 브에롯, 기럇 여아림을 다스렸습니다. 기브온은 예루살렘의 북쪽에 있는 엘집으로 동일시되었습니다. 이곳은 포도주가 중요한 산업으로 손잡이에 기브온이라고 하는 이름이 새겨진 항아리가 서른한 개 발견된 곳입니다. 성경의 장소를 확인할 때 이 기브온 같이 지명이 적힌 유물이 나오면 가장 정확하게 그 지명을 확인하는 근거가 됩니다. 성경시대에는 포도주를 담는데 가죽 부대와 항아리가 같이 사용되었습니다. 특별히 수출용은 포도주를 항아리에 담고 손잡이에 포도주를 만든 사람과 생산된 곳을 새기던 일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증거가 나온 것입니다. 기브온으로 추정된 이 엘집은 청동기 시대부터 성경 시대에 매장지가 발견되었고 또 여러 시대의 토기들도 발견이 되었습니다. 특별히 기브온은 물이 많은 곳이라고 하는 성경의 기록을 보여주는 곳입니다. 이곳에는 큰 샘 하나와 일곱 개의 작은 샘이 있었기 때문에 수자원이 풍부한 곳입니다. 이곳에서 발견된 고대의 급수시설은 성경에 나온 사무엘 하서의 기브온 못가, 이곳으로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이곳에는 커다란 저수조가 있습니다. 이 물웅덩이인 이곳은 주전 십일 세기에 만든 것으로 예레미야 때도 사용된 곳입니다. 바위를 파서 만든 이 저수조는 지름이 십일 미터, 깊이가 이십오 미터가 되는 규모입니다. 더군다나 이 저수조는 다른 저수조와 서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기드온은 고대 이스라엘에서 중요한 도로가 지나가는 교통의 요지이었기 때문에 많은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안타깝게도 지금 이 기브온은 팔레스틴 지구에 있기 때문에 분리장벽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이 기브온은 성경 시대와 같은 길이 지나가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 기브온은 예루살렘과 해변길을 연결시키는 도로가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아, 이스라엘의 성지순례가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는 성경에 나온 많은 장소들이 팔레스틴 지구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 시대에는 기브온에서 서쪽으로 가는 길이 있었는데 그 길은 그비라를 지나 아얄론과 게셀로 연결되었다가 해변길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 기브온은 예루살렘과 해변길을 연결시키는 중요한 곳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아이성을 함락시키고 그 후에 여호수아는 북쪽으로 가서 세겜 옆에 있는 에발산에 올라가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습니다.
여리고와 아이를 함락시킨 이 일이 소문이 나자 가나안에 사는 족속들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과 맞서서 싸우기로 했지만 기브온 사람들은 화친을 해야만 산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을 속이고 화친을 맺게 됩니다. 이 사건으로 기브온은 성경에 이름이 기록된 지명이 되었습니다. 기브온 사람들은 아이를 공격한 후에 이스라엘이 자신들의 지역으로 공격해 올 것을 알았습니다. 기브온 사람들은 꾀를 내서 먼 곳에 온 사람들처럼 꾸미고 여리고 앞에 있는 길갈로 사신을 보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사람들을 속이고 조약을 맺습니다. 성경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브온 사람들에게 속은 이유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구 장 십사 절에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 민족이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실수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기도하지 않아 실수하여 조약을 맺게 되었지만 기브온 사람들은 그것 때문에 살아났습니다. 사흘 후에 거짓이 드러난 기브온 사람들은 죽임은 당하지 않고 여호와의 제단과 이스라엘 사람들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브온은 배신에 분노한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의 연합군 그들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의 군대에 의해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 기록에서 성경의 말씀이 얼마나 정확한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 십 장 구 절에 보면 여호수아의 군대가 밤새도록 올라가서 기브온에 도착했다는 말은 정확한 기록입니다. 기브온은 이스라엘 민족이 머물렀던 길갈에서 서쪽으로 약 이십칠 킬로미터 떨어져 있기 때문에 하룻밤에 행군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
기브온에서의 전투는 두 가지의 특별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첫째는 아모리 군대가 도망갈 때에 큰 우박덩이가 떨어져서 이스라엘의 칼에 맞아 죽은 군인들보다 우박에 맞아 죽은 군인들이 더 많아 우박으로 이긴 전쟁이 되었습니다. 둘째는 여호수아의 군대가 기브온을 위해서 싸울 때 태양과 달이 멈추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 시대는 야간 전투가 불가능한 시대였습니다. 조명탄이 없던 시대였습니다. 그날이 지나가기 전에 아모리의 주력인 이들을 섬멸해야만 하는데 해가 지고 있었습니다. 기브온에서 여호수아는 특별한 기도를 했습니다. 여호수아 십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승리를 위한 여호수아의 기도는 응답을 받은 것입니다. 여호수아 십 장 십사 절에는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라고 이 기도의 응답은 전후무한 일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브온은 가나안 전쟁 때 하나님의 특별하신 역사가 일어났던 곳입니다. 성경에는 기브온을 공격한 다섯 왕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이름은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 헤브론 왕 호함, 야르뭇 왕 비람, 라기스 왕 야비와 에그론 왕 드빌입니다. 패전 후에 이 다섯 왕들은 막게다의 굴에 같이 숨어 있다가 같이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기브온은 베냐민의 영토가 되었으나 후에 아론 자손에게 주어진 레위인의 성읍이 되었습니다. 레위 지파는 각 지파의 영토에서 선택되어 주어졌는데 베냐민 지파의 영토에서는 기브온, 게바, 아나돗, 알몬이 그들에게 주어졌습니다. 안타깝게도 교통의 요지인 이 기브온에서는 동족끼리 서로 죽이는 비극이 일어났습니다. 다윗이 헤브론에서 유다 족속의 왕이 되어 칠 년 육 개월을 보낼 때 이스라엘은 내전과 같은 상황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부하들이 다윗의 부하들과 같이 이 기브온 못가에 있는 이 지역에서 서로 대치하다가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사울의 군대 장관인 아브넬이 다윗 편의 군대 장관인 요압에게 우리 열두 명씩 나가서 서로 싸우게 하자 제안을 했고 받아들였습니다. 이 열두 명의 군인, 양쪽에서 나와서 스물네 명이죠. 이들은 상대방의 머리를 잡고 칼로 상대방의 옆구리를 찌르고 스물네 명이 다 죽는 비극적인 일이 이 기브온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사건 이후에 기브온의 한 지역인 이곳을 날카로운 칼의 밭이라고 하는 헬갓 핫수림이라고 불렀습니다. 또 하나의 지명이 생긴 것입니다. 이 일 후에 시작된 큰 전투에서 사울의 아들인 이스보셋의 부하들은 다윗의 부하들에게 패전해서 도망을 갔습니다. 이스라엘은 압살롬의 반역으로 혼란에 빠졌습니다. 아마사는 다윗이 쿠데타를 일으킨 압살롬에게 쫓길 때 요압 대신 압살롬의 군대의 지휘관이 되었습니다. 압살롬의 반란이 진압된 후에 다윗은 이 아마사를 사면하고 요압 대신 군 사령관으로 임명했습니다. 그런데 이 시기에 베냐민 사람의 세바가 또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다윗은 아마사에게 삼 일 내로 유다 사람들을 모으라고 했지만 이 아마사는 왕이 정한 기일에 이 임무를 다하지 못했습니다.
다윗은 아마사가 명령대로 움직이지 않자 요압의 동생인 아비새에게 진압 명령을 내렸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아비새가 지휘하여 떠난 이 병력은 기브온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아마사는 이때 이 군대에 합류를 했습니다. 그런데 요압은 이 아마사를 자기의 정적이니까 살해해서 길에 그냥 두었습니다. 사람들은 군대의 행진이 방해된다고 그의 시신을 길 옆에 있는 밭으로 옮기고 사람들이 자꾸 보니까 옷으로 덮어버렸습니다. 왕이 임명한 군지휘관을 경쟁자가 살해하는 비극이 이곳에서 일어났습니다. 기브온에서는 사울의 아들 일곱 명이 처형을 당했습니다. 다윗 시대에 기근이 있었는데 이 기근의 이유가 사울 왕이 기브온 사람들을 억울하게 죽인 이 죄악의 사건 때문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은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기브온 사람들의 요청을 받고 사울의 아들들 중에서 일곱 명을 기브아에서 목매어 죽여버렸습니다. 오늘의 퀴즈입니다. 기브온과 비교가 되었던 성읍은 다음 중에 어느 곳입니까? 살기 위해서 거짓으로 상대방을 속이고 언약을 맺어서라도 구원을 받은 이 기드온 사람들은 배신의 응징을 받는 전쟁에서 그들의 선택이 옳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전쟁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는 것을 그들의 삶의 터전에서 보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 사이에서 종처럼 살다가 억울한 죽음을 당하기도 했지만 갚아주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기도 했습니다. 가나안 족속이었으나 올바른 선택으로 구원을 받은 기브온 사람들은 지혜로웠습니다. 우리에게도 지혜로운 선택이 필요합니다. 솔로몬은 기브온의 산당에서 일천번제를 드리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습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현장인 기브온이 반드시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하솔에서 뵙겠습니다.